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초대석은 한손검의 로망, 서포터의 청일점 홀리나이트 초대석을 준비를 했는데 오늘의 게스트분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인사 한번 주시죠.
안녕하세요. 그 카단에서 이제 홀리나이트를 시즌 투부터 시작한 박정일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또 귀중한 자리 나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래가지고 우선은 마스터 스킬부터 쭉 들어갈 건데 이거는 약간 이제 초보자분들한테 이해를 시켜드린다는 점에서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우선은 이제 파랑 색깔 스킬을 징벌 스킬이라고 부르잖아요.
예.
그래서 첫 번째 징벌 스킬은 섬광 찌르기 마스터를 주셨고, tripod는 빠른 준비, 연속 공격, 섬광 강화에다가 룬은 전설 질풍 룬을 섬광 찌르기에 주셨는데 섬광 찌르기 어떤 스킬일까요?
네. 네. 일단 섬광 찌르기가 데미지 자체가 이게 딜뻥도 좀 많이 심하고 특히 이게 지금 집에 원 스택이라서 이렇게 한 건데 이거 각성기 한번 집에 이 스택 채워보시겠어요?
네. 어? 잠시만요.
네. 한번 써보세요. 섬광 찌르기를.
오.
이게 지금 가장 센 스킬인데 이게 딜뻥이 좀 많이 커요 이게.
오. 네네.
그러니까 이제 사사 같은 경우에는 메인 딜링 스킬이 집행자의 검이랑 신성검 정도인데 이제 그 스킬을 쓰고 나면은 이제 그 짤딜기가 얘는 필수예요 사사를 했을 때.
네. 어. 야, 딜이 한 백, 그 시너지 안 붙여도 백이십만씩 박히네요, 딜이.
네. 셉니다. 예.
<laughs> 그래가지고 굉장히 준수한 짤들기로 볼 수 있다.
예.
이제 저희가 다음 스킬로는 두 번째 징벌 마스터 스킬은 질주배기 마스터를 주시고, tripod는 빠른 준비, 강렬한 일격, 마무리 일격, 광분 룬을 질주배기 주셨는데 어, 이거는 어떤 스킬일까요?
네. 네. 이게 이 친구가 왜 이러 이걸 써야 되냐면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신성검이랑 집행자의 검이 머리를 때리는 스킬이에요.
네. 그쵸.
그리고 그 이제 그 위쪽에 있는 신의 분노, 천상의 축복, 뭐 신성 폭발 이런 치 이런 스킬들이 백 attack, head attack 이런 보너스 딜 추가 데미지가 없어요.
네.
질주배기 눌러서 저렇게 딱 가는 거면은 엄청 이제 좀 편하겠죠. 아무래도 이동하기가 수월하겠죠.
어...
포지션에 대해서 이제 뭐 머리를 잡는 게 딜이 아무래도 이십 퍼센트가 더 들어가니까 신성검이랑 집행검이.
네.
그래가지고 이제 질주배기를 사용하게 됐습니다. 돌진 대신 쓰기에도
아니면은 뭐 여기서 이제 옛날에는 저희가 이제 그 무자비한 질주였죠.
네.
뭐 하면서 이제 돌진하는 걸 썼는데 그거랑은 좀 차이가 좀 어떠신가요?
무질이요? 네. 네.
이게 트포가 생기면서.
무질은 이제 특수성이 뭐냐면은 무질은 똥구멍에서 계속 박아야 된다 이거잖아요.
어, 이제 저희가 이게 그 가이드 영상이라 가지고 단어만 조금, 네.
다다다다다다다다. 아아 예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무질은 이제 백 어택 이제 꼬리에서 계속, 계속 이제 몸을 이제 부딪혀 줘야 돼요.
<laughs> 네네. 네네네.
그래야 디피가 나오는 스킬이에요. 근데 마무리 일격은 이동기로도 쓸 수 있는 게 써보셔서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지금 무질은 이렇게 박히잖아요. 그게 다 박혀야 딜이 나오는 거고 무 마무리 일격은 그냥 이제 달려와서 그냥 이때쯤 되면 그냥 바 떠야겠 누 멈춰야겠다.
네.
홀딩을 눌 떼야겠다 이러면 되는 스킬이라서. 아 제가 말을 잘 못해 가지고 지금 긴장해 가지고 와 이게 와 미치겠네.
아, 아니 지금 긴장하셔가지고 괜찮아요.
이게 이게 장난 아니네 긴장이.
천천히 천천히. 네.
와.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세 번째 스킬은 집행자의 검 마스터를 줬고, tripod는 성은, 성은 도전자의 의지, 집행자의 일격, 그다음에 영웅 질풍룬을 집행자한테 주셨는데, 집, 어, 집행자의 검은 좀 어떨까요?
네. 네. 집행검이 아마 신성검보다 셀 거예요. 실질적인 데미지로는 그러니까 이제 그 성속성이 없다는 가정하에 치면은 무조건 집행검이 제일 세요 가장.
오, 네네. 음, 어, 이거 뭐 굉장히 또 메인 딜링기로 현재 사용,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네 메인 딜링기로 네네네네.
자, 그러면 이제 또 마지막은 어떤 홀리나이트의 상징성 있는 스킬이죠.
네 신성검.
네, 신성검 마스터 줬고, tripod는 성은, 약점 포착, 응축된 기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오, 오, 이렇게 심판을 이제 신성검에 주셨는데, 신성검 어떨까요?
예. 네네네. 그 신성검이 이제 빨라요. 모션이 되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빨라요. 이게 지금 질풍도 안 들어간 건데
오,
질풍도 안 들어간 건데 굉장히 빨라요 이게.
네, 신속이 한 오백 정도긴 하지만 굉장히 모션이 좀 간결합니다.
빠르죠. 예.
보면은.
네 제가 전기흡수까지 껴서 그런데 이제 이게
네네. 아, 저응구도 있어가지고. 그쵸.
예. 신성검 <tsk> 좋긴 한데 좀 애매하죠.
음.
그냥 약간 좀 계륵 그냥 계륵으로 정리할게요. 그냥 이게 좀 네네.
아, 약간 좀 이제는 약간 주인공 스킬이 아니라 좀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이 쓰긴 하지만 우리는 또 주축 스킬 중에 하나고요. 자, 그럼 이제 저희가 다음으로는 이제 신성 스킬이죠.
네네네.
supporting 스킬 한번 볼 건데, 첫 번째로 신의 분노 마스터를 주셨고, tripod는 넓은 나무에 신앙심, 분노 표출에다가 전설 풍요 주셨는데, 신의 분노 어떤 스킬일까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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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의 분노 자체가 그냥 공증 스킬이에요. 홀리가 각성기를 썼을 때 신의 분노랑 천상의 축복이랑 을 딱 한 사 딱 그 그 사이클을 한 사이클 반 정도 딱 돌리면은 아덴이 다 차거든요. 만약에 다 못 맞춰도 두 사이클.
네.
그래서 일단 웬만하면 신의 분노는 데미지를 보고 쓰는 게 아니고 그냥 이제 공증용 때문에 쓰는 스킬이라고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필수 스킬이에요. 필수 스킬 신의 분노는.
홀리나이트의 약간 내 아이덴티티 게이지도 좀 채우고 우리 시너지도 줄 수 있는 필수 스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뭐 두 번째 마스터 스킬은 신성한 보호 마스터를 주셨고, tripod는 가벼운 발걸음, 보호 강화, 빛의 서약에다가 광분, 아, 광분이 두 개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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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필수 스킬입니다. 네. 아 좀 침착하게. 네. 네. 네 그거 광분 두 개예요.
아, 아이고, 쌍광분을 신성한 보호에 주셨는데, 어, 신성한 보호 어떨까요?
<laughs> 네. 네. 신성한 보호 같은 경우에도 이제 홀리가 이제 적폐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그런 스킬이죠. 예. 왜냐면은 신성한 보호가 피가 차요.
음,
예 팔 퍼센트 피가 차기 때문에 그래도 거기다 제가 지금 지배가 나오고 나서 홀리가 단점이 많이 사라졌다는 이유가 뭐냐면은 아마 십사 초인가 십오 초인가 그럴 거예요 그게.
아, 깨질 때 기준으로.
<unintelligible> 예예.
그죠, 그죠.
깨질 때 기준. 이게 또 이게 사기인 이유가 여기 보면 빛의 서약이라는 tripod가 있어요.
체력의 팔 체력의 팔 퍼센트를 계속 채워주는 거거든요.
어, 네네. 그쵸, 그쵸.
이게 유지력 차이가 좀 많이 심해요. 어떤 레이드에서든 홀리 키워보신 분은 알겠지만 소야 소야자 타임이 좀 길다라는 단점이 있었어요 홀리나이트가.
음.
네. 지배 세트가 나오면서 지금 단점들이 많이 완화가 됐거든요. 네, 마나가 좀 부족하다 이 정도는 좀 단 많이 단점이긴 한데
그래가지고 우선은 또 이렇게 뭐 굉장히 또 좋은 스킬이다 말씀을 주셨고요.
네, 좋은 스킬이다. 네. 이 딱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다음은 신성의 세 번째 마스터 스킬 신성 폭발을 주셨는데 어, 이것도 굉장히 좀 생소합니다.
네.
트라이포드는 재빠른 손놀림, 빛의 흔적, 폭발의 여파에다가 단죄를 이제 신성 폭발해 주셨는데 어, 이거 좀 어떤 스킬일까요?
아 이게 네. 네네네. 일단 신성 폭발 같은 경우 제가 지금 지 모든 스킬을 모든 보석이랑 모든 스킬을 다 지배로 맞춰 놓은 건데 일단 신성 폭발 같은 경우가 낙인 낙인 스킬 중에 데미지가 가장 세고 스킬 쿨도 제일 길고 낙인 유지도 제일 안 돼요.
음.
근데 이제 지배 이제 그 단점을 지배 이 스택이 터지면서 다 커버가 되거든요. 낙인이 딱 삼 초인가 이 초인가.
네.
근데 이제 신성 폭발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깔 트라이포드 효과를 가장 잘 먹는 스킬 중에 하나예요. 폭발의 여파라고 알겠지만 그 데미지도 일단 좀 강력한 편이고 그러니까 그렇다고 메인 데미지로 들 필요는 없고 여기 깔아 놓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사라질 때까지 낙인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그 다 사라지고 나서부터 낙인이 계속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오. 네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사 사 초 남잖아요 사 초.
네.
낙인 유지가 이 지배 이 스택부터 이렇게 돼요. 한 일 이제 비 많이 빗나가더라도 일이 초 정도 삼 초? 예 달리고 이게 왜냐면 무력화도 달려있고 또 이제 뭐 부족한 뭐 이제 면역 이런 것도 챙겨주니까.
네. 오.
네.
그러면은 저희가 마지막은 자 이제 천상의 축복 신앙심의 마지막 스킬인데 트라이포드는 신앙심, 용맹, 천상의 진원곡에다가 영웅풍력 주셨는데 천상의 축복은 어떤 스킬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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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천상의 축복 같은 경우도 또 이제 유일하게 시너지 스킬 그러니까 이제 공증 스킬이고요.
네.
그냥 약간 이것도 계륵이에요. 신성검이랑 비슷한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딜이 실질적으로 그렇게 세진 않은데 그렇다고 어 없다고 하기에도 또 좀 이제 그죠.
오.
신스 예 이거는 왜냐면 추뎀도 없고 네.
만약에 스킬이 좀 많이 모자르세요, 뉴비분들이 보통 하면은 두 가지를 좀 줄여야 한다면 어떤 걸 줄이는 게 맞을까요?
네. 일단 신성 폭발을 낙인 스킬로 바꾸는 게 맞고요.
아, 네, 이제 빛의, 빛의 충격으로 바꾸고
네. 질주베기를 돌진으로 빼야죠.
어, 질주배기를 사렙으로 내리고 우리 뉴비분들은 이제 돌진이라는 거는 이제 즉발 이동기인데 어, 요거는 혹시 트라이포드는 어떻게 쓸까요?
네. 돌진으로. 네. 네.
질주, 돌진은
타 무조건 탁월한 기동성이에요. 탁월한 기동성.
거리 증가.
최대한 예 최대한 돌진에서는 최대한 특포를 빨아먹으면 안 돼요. 무조건 사.
음, 아, 이제 저희가 스킬 트리 다 알아봤지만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이 홀리나이트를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는지 정일만의 레이드를 처음 들어갔을 때 스킬 운영 방법이 있을까요?
네. 처음에 무조건 일단은 신에 가서 가자마자 적 몬스터 접근하자마자 신의 분노로 신앙심을 채우고요.
네.
그다음에 신성 폭발을 깔아서 단죄를 터뜨려요.
네.
그리고 신성검을 꽂고 각성기를 꽂고 바로 이제 천상의 축복을 들어간 다음에 나머지 딜 사이클을 돌려줘야 돼요.
오.
지금 핵심이 뭐냐면은 공증이 계속 적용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신의 분노 깔고 신성 폭발 깔고 시 신성검으로 단죄 심판 터트리고 그 터지면은 바로 이제 그 터지기 전까지 뭐 섬지를 찌르셔도 되고 섬지를 찌르는 게 가장 편하겠죠. 신의 보호를 안 넣으셔도 되고.
네.
그때 이제 각성기 딱 이제 써 주시면은 편하거든요. 각성기 쓰고 바로 천상의 축복으로 바로 연계해야 돼요.
음.
바로 들어가야 돼요. 네.
오. 이제 한번 더 써볼게요. 자, 그럼 만나서 이제 분노 키고 폭발을 해가지고 단죄를 한번 터트린 다음에 터졌다 생각하고 각성기 넣고 끝나자마자 바로 천사 축복 돌리고 한번 더 긁은 다음에 이제 뭐 섬지 넣다가 바로 이제 질주비동 넣어주고 다시 섬지 터트리고 이제 뭐 쿨 될 때마다 쭉 돌리면 될까요?
네 그래서 천상의 축복을 <unintelligible> 예. 네. 다시 또 섬지 받고 이제 예 쿨 계산하면서 이제 네 쿨 계산하면서 최대한 공증이랑 이제 위주 해야죠.
이 초 남았을 때 공증 터트리고 다시 넣고.
예. 네.
오, 확실히 근데 마나가 진짜 마나가 지금 이제 신분의 이 신성검이니까 그러면 좀 아끼면서 그걸 좀 관리 조절하긴 해야겠네요.
네 지금 집에 삼 스택이래요. 이 스택 네. 네.
신성이 잠깐만. 저는 그 방향성을 잘 잡은 것 같아요. 지금도 이제 지금 많은 홀리분들도 많이 좀 당황을 하세요. 야, 이거 완전 신선한 홀리나이트인데, 그치만 이제 요런 방향성이 이제 supporting만으로는 사실 바드랑 경쟁이 좀 애매하잖아요. supporting으로 우리가 간다고 해도.
그죠. 살아남지 못하죠. 그죠. 못 살아남죠.
네. 그래가지고 이제 지배 풀 세트을 가서 부족한 쿨 타임 땡기고 치명 올려가지고 우리는 어떤 딜을 좀 더 보조하면서 supporting도 놓치지 않겠다.
네.
그래가지고 어 굉장히 신선합니다.
네.
뭐 있을 건 다 supporting도 있고.
네.
다음이 저희가 장비나 뭐 각인 세팅에 대해서 좀 더 좀 깊게 들어가 볼게요. 기본적으로 이제 장비 관련해서도 좀 많이들 궁금해하실 텐데, 그러면 이제 홀리나이트가 현재 시즌투에서 어떤 유물 세트를 고를 수 있는 그런 범위가 좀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나는 그래도 supporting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사집에 입하게 솔직히 나 가는 거 나쁘지 않고요. 제가 제일 생각하는 게 베스트는 그냥 진짜 전체적인 콘텐츠를 제외하고 그냥 군단장이라는 콘텐츠로 봤을 때는 무조건 육 지배가 맞는 것 같은데 뭐 이것도 취향에 따라 일단은 홀리나이트가 서포터로 갔을 경우에 헤드 attack, back attack 있는 스킬들이 네 개를 버리고 가야 되잖아요.
어, 어떤 부분이 그럴까요? 네.
그게 일단 이유가 가장 크고요.
그러면은 파괴 같은 경우에 좀 터트리는 데 있어서 홀리가 좀 어떨까요? 파괴를 만약에 뭐 섞어서 간다고 하면은.
파괴를 쓸 거면 이 스킬 트리를 쓰면 안 돼요. 솔직히 말해서.
음, 일단 뭐 쉴드나 어떤 그런 거 좀 채워주시는 걸 해가지고 맞춰서 가는 거군요, 그러면은.
네. 그 더 뭐 네네네네.
하지만 그래도 그럴 거면은 바드 하는 게 낫지 않겠냐 약간 해가지고 홀리나이트는 육지배로 가신 것 같고요.
저기서 네. 네. 전 육 지배가 무조건 맞다 생각합니다. 네.
이제 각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그래가지고 현재 지금 정흡 삼, 원한 삼, 각성 삼, 심판자 삼, 투구 삼을 지금 쓰고 계시는데, 뭐 홀리나이트의 어떤 그 유물 장비까지 고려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각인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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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가장 베스트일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지배를 지배를 갈 거면은 무조건 정흡은 있어야 되고요. 없으면 못 박아요 그냥 스킬을.
정흡은 있어야 되고.
없으면 스킬을 못 박고 그것도 이제 원한 같은 경우도 저는 애초에 컨셉을 이쪽으로 잡고 계속 연구를 계속 해왔던 거고 계속 게임을 이렇게 재밌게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원한도 필수고, 각성 같은 경우도 홀리나이트 아덴 특성상 이제 또 빨리빨리 채워야 되고 서포트잖아요.
음. 네네.
일단은 서포트로 가는 거기 때문에 각성도 필수고, 심판자 같은 경우 여기서 좀 갈릴 수 있어요.
오.
심판자는, 심판자는 사실 오만 줘도 되거든요.
네.
오만 줘도 되는데 이 심판자의 그러니까 이제 가장 큰 장점이 페널티 없이 그냥 이제 깡 데미지 십오 퍼센트 올려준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거거든요, 사실 이게. 근데 심판자는 페널티가 없어서 끼게 됐습니다. 그리고 축복의 오라 같은 경우는 이제 없던 걸 있게 해주는 거고, 그거 자체도 힐량도 계속, 왜냐면은 이제 아덴 차는, 아덴이 좀 많이 차니까, 특히 육집이다 보니까 스킬 쿨을 계속 계속 돌리니까 아덴이 좀 많이 차요.
네.
그리고 축복의 오라 같은 경우도 그냥 이제 삼으로 맞춰줬고요. 축복의 오라도 또 이제 필수고, 축복의 오라는 없으면은 힐이 안 들어가니까
오. 그러면 어 뭐 추가로 나오는 질문 중에 혹시 마나 관리는 어떻게 하시냐 그런 질문도 있네요. 집에 육집에 가면은 또 마나가 좀 많이 좀 부족해 보이는데 그건 좀 어떻게 커버하십니까? 네.
그렇게 부족하지 않아요. 비아키스, 네, 그렇게 부족하지 않아요.
오.
왜냐면은 비아키스나 뭐 군단장 이런 데서는 실질적으로 마나가 많이 부족할 만큼 플레이가 하는 경우가 한 진짜 열 번 중에 한 번꼴로밖에 없어가지고 딱히 그 부분은 걱정 안 하고 플레이하셔도 됩니다.
어 어려운 레이드 기준에서는.
네, 계속 움직이는 레이드 기준에서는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다음 순서는 요렇게 세팅해서 실전 레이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약간 헤드각이 안 나올 때도 그때 신성을 좀 어떻게 하시나요?
헤드각이 안 나오는 경우를 질주배기, 그러니까 질주배기를 채워가는 게 머리를 잡으려고 질주배기를 쓰는 거예요. 뒤를 박는다는 게보다 이렇게 다가가서 이렇게 하면 머리가 또 고개가 돌잖아요.
음. 네. 네네.
이러면서 뒤로 빠져서 집행검 때 그때 박았었으면 되거든요. <clears throat> 집행검이 사정거리가 길어요.
어. 네네.
집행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일 타, 이 타보다는 삼 타가 주딜기라서.
음. 혹시 심폭에는 그 면역이 붙어있나요? 혹시 심폭에는?
신생 폭발에는 면역 있어요.
어. 이제 좀 약간 버티면서 넣어볼게요. 쉴드 걸어주고 빼기 부수고 다시 아덴 켜주고. 야, 이제도 이 스택쯤 되니까 어 쿨타임이 슬슬 좀 빠른 게 좀 느껴집니다. 반제, 심판 넣어주고.
이 스택부터 포텐이 좋아요.
와. 야, 근데 확실히 쿨이 이 많은 변화가 있었네요, 우리 홀리도. 클리어 타임 삼 분.
네네네.
근데 보다보니까 홀리가 좋은 느낌보단 지배셋이 엄청 좋아 보이는데.
그쵸, 그쵸.
다른 유물셋 홀리 추천해주실 만한게 있나요?
음.
아, 솔직하게, 솔직하게 딱 말하면은 예.
네, 뭐 넓게 말해주세요.
현재 로스트아크는 제가 생각했을 때 딜타임이 정해져 있는 레이드가 없어요. 딱히 지금은. 지금은 특히 홀리 특성상 그 아덴을 커, 아덴을 이제 아니 모아놓을 수도 없는 상황인데, 아니 삼 버블처럼 그렇게 버블이 좀 아덴통이 크면은 극특화 맞는 거 맞을 수도 있다 생각해요, 서포터에서. 근데 삼 버블 양을 못 채우는 양이 아니고 그 양보다 훨씬 작은 아덴통인데 거기서 이제 극특화를 가 가지고 딜뽕을 주겠다. 약간 이거는 좀 좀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네.
음, 그래서 또 홀리나이트이다 보니까 요런 또 선택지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홀리 나이트 아 저 저는 바드는 아니 바드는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바드랑 비교했을 때 지금 비교할 수 있는 게 특화로 비교했을 때 아덴 오라랑 이제 그 용맹이랑 비교해야 되는데 용맹 솔직히 말해서 이제 딜뽕이 오는 건 무조건 용맹이에요.
네.
근데 이제 안정성과 딜뽕을 갖출 수 있는 건 특화고요. 그래서 이제 네.
음.
근데 그거 아 계속 켜 줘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아덴 자체를 오라 자체를 계속 켜 주고 계속 피 관리를 계속 가 계속 가능한데 '굳이 파괴를 갈 필요가 있나?'
네.
싶습니다 현재 제 생각에는. 네.
음, 그래서 뭐 세트 장비 부분도 답변이 좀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네네.
근데 저도 들으면서 아, 이건 무조건 홀리나이트 육지배다. 저도 그런 생각이 어제부터 들긴 했는데 오늘도 보니까 정말 딜러보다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홀리나이트가.
네. <laughs> 네.
그래가지고 어, 장점을 좀 극대화하자, 그렇게 또 방향성을 잡아서 저도 이렇게 꼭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이제 뭐 데카는 좀 돌아봤으니까 저희가 벨가 솔플 할 때도 벨가 솔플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네. tripod도 좀 바꾸시고 하시면 돼 가지고.
오, 천안을 쓰시네요, 여기서는.
네. 여기선 결대를 써야 되기 때문에 tripod 보관함에 보면은 제가 그 사트복으로 다 맞춰 놓은 게 있어요.
오, 잠시만요.
일로 넘어가
아, 보관함도 컬렉션처럼 그 혹시 두 종류의 보관함이 있는 건가요, 그러면은?
네 개 파세요 네 개. 헷갈려 가지고. 이게 제가 머리가 안 좋아서.
아, 특포 보관함 네 개요?
네 네 개 팠어요 네 개.
어, 이분은 진짜 그냥 진짜 홀리신데, 여러분들. 그러면은 어, 특보가 일, 이, 삼, 사가 나, 나눠져 있네요.
보관함 보시면은 네. 아 여기서 이제 골 골라야 돼요. 일 번은 너무 모자는 안 하셔도 되고요.
네네.
그 어깨로 넘어오시 저도 봐 보면서 해야 돼요. 이거 지금 네 개가 되어 있어 가지고.
어, 네. 견갑에 지금 신보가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 번 tripod 보관함으로 넘어와 보시겠어요?
처단을 쓰고 계시네요, 이번에.
그 사 번이 사 번일 거예요. 사 번?
아, 네. 바, 사 번에 이제 돌진 들어가 있고.
네. 그 이거 그걸로 끼시면 돼요. 섬광 강화는 어차피 안 쓰는 건데 그냥 하나
어, 야, 야, 신기하다, 이거 진짜.
선택
어, 장갑은?
장갑에 이거 처단을 넣어줘야 되거든요. 장갑 넣어주세요. 그 사 번 거.
어, 네. 처단 넣어주고.
네.
그 다음에 무기는 지금, 무기도 이제,
주시고요. 그 무기도 넣 넣어주셔야 돼요. 천상의 진원곡 빠져 가지고 천상의 진원곡 넣어주셔야 돼요.
아, 천상의 이론고.
네. 넣어주시면 돼요.
어.
사 번 넣어주시면 돼요. 선택 장비 적용하기. 네.
야, 근데 저도 많은 분들을 봤지만, 어, 이렇게 옷장이 네 개이신 분은 처음 봤어요.
네.
이거는 스킬 트리가 이거만, 어, 딜일 때만 세팅만 좀 이거 알려드릴게요. 마스터는 지금 처단에다가 재빠른 손놀림, 신성한 처벌, 이중강타 주셨고, 룬은 질풍이고요. 그 다음에 질주배기는 빠른 준비, 가능한 일격, 마무리 일격에 방문 줬고, 집행자도 동일합니다. 성은 도전자의 의지, 집행자의 일검에다가 일격에다가 신성검은 성은 약포, 응축된 기운 이렇게 주셨고요. 심판 룬 동일해. 아까 이제 사진에 나, 나올 텐데 여러분들도. 그 다음에 신의 분노, 넓은 낙뢰, 비상심, 분노 표출 주고, 풍요까지 해가지고, 자, 신성 폭발은 재빠른 손놀림, 빛의 흔적, 폭발의 여파, 단죄까지 주시고, 천상은 신앙심 용맹, 진-, 천상의 진혼곡에다가 풍요까지 해가지고 돌진 사 레벨 주고, 요게 이제 딜 완전 이제 딜에서 몰아주는 그런 세팅이시고요. 우선은 세팅은 다 됐고요. 신성검! 어, 천사백만! 야, 딜 뭐야 이거! <laughs> 잠깐만. 내가 알던 홀리가 아닌데 이거는? 어, 천사백만! 나이스. 왼쪽으로 탕, 탕, 탕! 어하! 이제 또 마지막 순서는 뭐 후기 뭐 겸 그런 식으로 순서로 이제 넘어갈 건데, 나와보시니까 좀 어떠셨나요?
아 솔직히 긴장 안 할 줄 알았는데 긴장을 좀 많이 해가지고.
아, 처음엔 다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 사실 나온 이유가 뭐냐면은 그 이제 약간 인식을 좀 부수고 싶어서. 왜냐면은 솔직히 알피지라는 게임이 이제 그 자기가 그거를 몇 년 동안 가지고 갈 수 가야 되는 캐릭터잖아요.
네.
가지고 가야 되는 캐릭터인데 이제 계속 약하다, 뭐 안 좋다, 뭐 약간 이런 소리를 계속 들으면서 뭐 게임 하는 것도 솔직히 키우는 입장에선 좀 그렇기도 하고, 그것도 이제 좀 그래가지고 나오게 됐습니다. 왜냐면 뉴비분들도 또 이제 막 홀리 안 좋나요? 뭐 인벤 게시판 뭐 이런 데 보면은 좀 네, 좀 근데 이제 좀 아니 제가 했을 때는 나오는데 이제 그 <laughs> 다 안 나온다고 하고 막 이러니까 세-, 세팅을 네.
어, 많이 물어보거든요. 아, 그치, 그치. 이게 왜냐면은 사실 홀리가 좀 고착화가 됐었어요.
좀 아쉬워.
이 시즌 원 때 약간 서포터 그 유지해 오다가 이제 막 갑자기 또 딜을 좀 올리려고 하니까 이게 입던 옷이랑 달라져가지고 좀 다들 어색한 걸 수도 있거든요, 이 기존의 홀리 분들은. 그런데 이렇게 확실히 좀 연구해가지고 사이클 올려서 내가 공대 전체 딜도 좀 챙겨준 거 동시에 이렇게 supporting도 부족하지 않게끔 할 수 있는 요런 세팅, 어, 저는 정말 좀 감명 깊게 봤습니다.
그래서 좀 이제 그런 네.
그래가지고 아마 많은 또 홀리나이트 분들도 홀리나이트 방향성을 잡는 데 있어서 참고가 잘 되시지 않을까 싶네요. 정일님만의 홀리나이트 매력 어필 시원하게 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홀리나이트가 트포, tripod가 가격이 되게 싸요. 네, 이거 막 생각보다 뭐 사람들이 막 노잼이다 졸리다 막 이러는데 서-, 그 상대님도 해보셔서 아, 아시겠지만 졸리지 않잖아요 전혀. 솔직히 말해서 좀 네.
어우, 저는 손맛이 타격감이 장난 아니었어요. 네.
신경 쓸 것도 많고 되게 이제 좀 파고 깊게 파고 들면은 되게 좋아요. 한번 해보세요.
음, 자리 나와주신 정일님한테도 박수로 보내주시면서 정일도 인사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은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뵙겠습니다, 정일님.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